언니, 언니, 겨울왕국 봤어? 거기 막 노래가 나오는데 일단 박자가 1, 2, 3 and 4 Let it go, let it go. 걘 뒤에 가서 몰라요.
안나 조용해.
Let it go, let it go. 뒤에 가서 몰라요.
안나 조용히 하랬다.
알겠어. 화를 내고 그러냐, 시벌탱.
으유, 동생만 아니었으면 확 이렇게 얼려버리는 건데.
언니, 언니, 겨울왕국 2 봤어? 이번엔 노래가 대박이야. 막 아하하하 아하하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아줌마도 봤죠?
엄마, 아빠 벌써 5년째예요. 5년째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요. 얼려버릴 거예요. 이 손으로 얼려버릴 거라고요. 엘사 좀만 진정하렴. 얼려버릴 거예요. 얼려버릴 거라고요.
언니, 언니, 이분이 바로 겨울왕국원에 출연했다가 2에는 못 나오신 쓰레기 왕자님이시래.
오호호호호. 안나 좋아 결혼해주겠소.
싫어요.
이상하다. 넘어올 줄 알았는데.
당신은 딱 보기 얼굴이 배신자상이에요. 시벌탱아. 헤헤.
안나 나 이제 갈게.
언니, 이거 노래 중독성 쩐다니까. 제발 그만하라고 안나. 아니, 잘 들어봐. 아항항항 Into the unknown. 그만하라고 올라프의 송군디.
오 씨발탱. 여기 더 있다. 내 귀가 이상해져 버릴까. 도망가자. 도망가자.
언니.
여기까지 쫓아왔어 저 씨발탱년.
언니 알겠어. 솔직히 Let It Go는 5년 전 노래니까 그만 부를게. 하지만 겨울왕국 2는 대박이라니까 잘 들어봐. 아하하하 아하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그만해 안나.
언니 잘 들어봐. 진짜 노래 중독성 쩐다니까.
나도 알아. 노래 좋은 거 나도 안다고.
그치? Into the unknown.
그만하라고. 네 노래를 듣고 있으면 머리가 너무 아파. 이거 봐, 머리가 빠지고 있잖아 씨발탱년아. 이거 봐, 탈모 걸렸다고 탈모.
뭐? 언니는 얼마나 잘 불러? 그럼 네가 불러봐 씨발탱아.
Into the unknown.
가슴을 후벼 파는 천상의 하모니. 언니 감동이야. 노래는 이렇게 하는 거야 씨발탱아. 알겠니? 한 번만 더 불러봐라. 뒤질 줄 알아.
똥냄새. 이거 내 입에서 나는 거야? 완전 똥냄새잖아. 아줌마도 맡아볼래요?
아참, 제가 20살이 된 기념으로 다시는 욕도 하지 않고 폭력도 휘두르지 않는 완벽한 공주가 되겠습니다. 저의 걸음걸이를 보세요. 나는 공주라니.
오 씨발탱. 이런 젠장. 엄마 아빠 곁으로 갑니다. 아, 이 씨발탱.
이봐요.
빨간색. 아니 괜찮으세요?
빨간색? 저기요, 지금 제 팬티 색깔 보신 거예요?
예, 잘 봤습니다. 혹시 손도 만져봐도 될까요?
이런 변태. 당연히 안 되죠.
그럼 그쪽에 제 손을 만지는 건?
쓰레기 새끼 좋아요.
아참, 제가 똥을 싸고 손으로 안 닦았는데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저도 안 닦았어요.
아, 진짜요? 아, 급똥! 아, 나똥! 어이씨.
아, 냄새.
죄송해요. 제가 똥을 3일째 못 싸서 아, 좀 찌린 것 같은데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는 것 같거든요. 에이, 더러워.
아, 제가 똥을 좀 많이 싸지른 것 같은데 혹시 닦을 거라든지 입을 옷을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아, 얼마든지 드릴게요. 제발 다가오지 마세요. 아, 냄새가 너무 심하거든요. 아, 좀 비켜주세요. 아, 여기서 한 10년만 기다려주실래요? 금방 올게요. <laughs> 어, 안녕 스벤. 아님 말고. 아, 저 근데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한스입니다.
아, 쓰레기셨구나. 잠시만요.
씨발탱. 아, 코 맞아서 코. 어허, 역시 아렌델의 원펀맨답구만. Let it go, let it go. 캔 뒤에 가서 몰라용.
언니, 저 아저씨들 Let It Go 부르는데 뒤에 가서 모른대. 완전 공감이지. 캔 뒤에 가서 몰라요.
안나, 조용히 해.
어, 이거 완전 재밌는데 왜 안 웃지?
자, 다시 박자에 맞춰서 일을 하자고. 어헝엉헝 Into the unknown.
<laughs> 언니, 저분들이 이번에 Into the Unknown 부르는데 막 앙앙앙앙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안나, 일로 와봐.
왜 언니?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노래를 부르잖아.
응응.
그럼 네 뚝배기 이렇게 던져서 터트려버릴 거야.
헤헤, 언니 조용히 할게. 근데 언니랑 오랜만에 노니까 너무 신난다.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응, 뭔데?
잘 봐, 난 타잔이다.
내가 노래 부르지 말랬지, 시벌탱아. 올라프의 송곳니.
아, 씨발장 눈 맞았어. 아, 이건 그냥 타잔 흉내 낸 거잖아. 개억울하네. 나한테 올라프의 송곳니를 던지고 사과도 안 해? 복수할 거야, 엘사. 복수할 거야. 여러분, 몇 년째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도 엘사를 놀리기 위해 목을 풀어볼까요? 엘사의 Into the Unknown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푼젤 너도?
6년째 노래를 부르고 있어. 시벌탱. 아버지, 안나를 이제 아버지의 곁으로 보낼 때가 왔습니다. 안나에게 보여줄 거예요. 저의 분노를. 안나, 혹시 나한테 사과할 생각 없니?
응, 조금 더 사과할 생각 없는데?
진짜 사과 안 할 거야.
응, 나 사과 안 할 건데 계속 노래할 거야. 앙흥엉흥 Into the unknown, Let it go, 캔 뒤에 가서 몰라요. 사랑은 열린, 아, 이건 내 노래네. Let it go.
그만하라고 이 씨벌탱아.
싫은데 계속 할 건데. 엉헝엉헝.
나도
이제 더 이상 못 참아. 올라프의 송곳니. 명치 맞았어. 아, 씨발땡. 아, 언니 미안해. 다시는 안 깝칠게. 나 좀 용서해줘, 언니.
당연하지, 내 동생. 언니가 용서할게.
정말이야, 언니?
아니, 구란데.
씨벌탱.
앙항앙항 Into the unknown.
에이, 시끄러. 누구야? 누가 이렇게 밤마다 소리를 지르는 거야? 누구야?
엘사 여왕님이십니다.
아, 왕비님이셨군요. 어쩐지 노래가 듣기 좋더라고요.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닫힌 문.
아, 시끄러. 이번엔 또 누구야?
안나 공주님과 이웃나라 쓰레기 왕자입니다.
헤헤, 공주님은 어쩔 수 없고 쓰레기 왕자는 당장 감옥에 쳐넣게.
아이 씨벌탱 왜 나만 갖고 그래? 노래 같이 불렀는데. 어.
Let it go, let it go. 캔 뒤에 가사 몰라요.
야, 이 바보야. Can any back anymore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어, 고마워 스벤. 이거 참. 이젠 우리 스벤님과 그 병풍 자식마저 노래를 부르더군. 이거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
그러게나 말일세.
Show yourself. 아, 이거 뒤에 가서 뭐였더라? 이거 너무 어려워. 에라 모르겠다. Show yourself.
어때? 내 팔도 굵지? 하하.
공주님, 공주님, 제발 엘사 여왕님 노래 좀 멈춰주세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어, 무슨 일이죠?
저리가! 이 병풍 녀석.
어, 나 병풍 아닌데, 시벌탱. 이보게 쓰레기 왕자, 엘사 여왕님을 조용히 할 방법이 있다는 건가?
뚝배기를 때리시죠.
이런 쓰레기 같은.
그럼 엘사를 조용히 시켜볼까? 이봐 여왕님, 자네 때문에 모든 백성들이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합니다. 제발 노래를 멈춰요.
어, 그래. 내가 한번 물어보지. 올라프의 송곳니, 내 노래가 듣기 싫은가? 올라프의 어금니, 올라프의 사랑니, 올라프의 송곳니, 내 노래가 듣기 싫냐고 물었다.
어우, 살려주세요. 여왕님, 여왕님 노래 짱. 노래 좀 불러주세요, 제발. 하하하.
그럼 그렇지. 얼어 죽기 싫으면 <laughs> 나한테 그런 말 할 리가 없지.
맞아, 쟤네 바보인가 봐.
그렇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앙항앙항. 엘사님 노래 짱. 엘사님 노래 짱.
역시 내 노래는 짱이야. 시벌땡.
있잖아. 근데 나는 왜 이빨이 앞니밖에 없어?
아, 그건 말이야.
올라프의 송곳니, 올라프의 어금니, 사랑니, 아랫니, 올라프의 덧니, 올라프의 충치.
아, 엘사가 내 이빨을 다 써서 내가 앞니밖에 없구나.
후. 오빠, 나 너무 짜증나.
나도 네가 짜증나. 꺼져.
아니, 오빠 들어봐.
한마디만 더 했다간 네 멱살을 잡고 돌려버릴 거야. 그리고 뭘 쳐다봐. 뺨때기 맞고 싶니?
아니, 애들이 나보고 아이유 닮았대. 이거 욕하는 거 맞지?
욕하는 거 맞네.
그치? 내가 무슨 아이유를 닮아. 거울 좀 봐, 이 씨벌탱아. 그게 어떻게 너 욕하는 거야? 아이유 욕하는 거지. 와, 어떻게 말을 심하게 하냐. 오, 소름 돋아. 걔네 혹시 아이유 안티니?
이 씨벌탱이!
Rock and
Into the unknown. 아, 너무 힘드니까 잠깐 한 박자 쉬고. Let it go, let it go.
와, 제발 닥쳐라 좀 제발.
어때? 나의 모닝콜이?
그게 노래냐? 나 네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
어때? 약간 겨울왕국의 엘사 같지 않았어?
엘사? <laughs> 닌 그냥 엘사 따라하는 올라프 같았어. 엘사래. <laughs> 넌 그냥 똥싸야. 아, 넌 진짜 이거 풀리면 뒤졌다.
오, 큰일 났네. 오빠, 그거 풀어줄 테니까 나 안 때린다고 약속해.
이것만 풀리면 넌 죽었어. 그리고 앞으로 난 네 오빠가 아니야, 동생아.
알았어, 형. 그동안 즐거웠어.
오, 꽝!
아, 아우, 내 뚝배기. 형, 형 괜찮아. 많이 아파, 형.
네가 때리고 걱정하는 척하지 마, 이 씨발탱아.
형, 나 궁금한 게 있어. 제발 꺼져, 제발. 형, 나 흰색으로 염색하면 엘사 같을까? 넌 그냥 올라프야, 올라프. 아니야, 형. 잘 봐봐. 엘사 느낌 있지 않아? 내 동생, 네가 잘 어울리는 머리는 단발이야, 이 씨벌탱아.
헐, 뭐야?
안 돼, 안 돼. 내 딸은 머리빨이 생명이야. 단발은 안 돼.
끝.